안녕하세요. 세종에프엠 정보센터 구팔구 오 분 브리핑 김수정입니다. 십일월 이십사일 뉴스 브리핑입니다. 세종시교육청 학교지원본부는 이번 겨울방학 동안 유치원 방학 중 방과후 과정을 운영할 시간 강사를 추가 모집합니다. 학교지원본부는 지난 십일월 삼일부터 십일월 칠일까지 일 차 공고 후 심사를 통해 총 십칠 개원 서른네 명 모집을 완료했으며, 일 차 모집 완료 후 미달된 인원 총 십오 개원 사십팔 명에 대해 추가 모집을 실시합니다. 이번 추가 모집에는 지원 자격이 확대되어 지원 분야에 따라 유치원 정교사 자격증 및 보육교사 자격증 등을 가진 사람이라면 누구나 지원할 수 있습니다. 지원은 십일월 십구일부터 십일월 이십사일까지 세종시 교육청 학교지원본부 누리집에서 온라인으로만 신청이 가능합니다. 십일월 이십팔일에 일 차 서류 합격자를 발표하고 이 차 면접 시험 일정도 함께 안내할 예정이며, 최종 합격자는 십이월 사일에 발표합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세종시 교육청 누리집 고시 공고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 학교지원본부 학교행정지원팀으로 문의하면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올해로 세 번째를 맞는 세종시 겨울철 빛의 향연이 오는 십일월 이십이일 오후 일곱 시에 대단원의 개막을 알립니다. 이번 세종시 비트리 축제는 시민추진단과 세종시 교회 총연합회가 공동 주최로 진행되며 대표적인 시민 참여형 겨울축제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사십 일간 진행될 이번 비트리 축제는 시민들이 직접 꾸민 삼십여 개의 트리가 이응다리 남측 광장에 전시되며 세종시 교회 총연합회 트리, 기관 및 기업들이 참여해 그야말로 민, 관, 교, 계가 삼위일체되는 축제로 이어질 전망입니다. 개막식 행사에서는 전통 타악그룹 구세 사전 공연을 시작으로 화려한 점등식을 비롯해 양왕열 밴드, 씨씨엠 찬양, 노아 등이 공연을 펼치게 됩니다. 사십 일 동안 이어지는 이번 비트리 축제의 주요 행사로는 십이월 이십사일 크리스마스 전야 행사, 십이월 삼십일일 제야 불꽃쇼 등과 주말 버스킹, 나이트 마켓 부스가 운영되어 어느 때보다 풍성한 겨울 축제가 될 전망입니다. 특히 크리스마스 전야 행사에서는 산타와 포토타임을 비롯해 댄스 크루 얼웨이스 하이트와 유명 디제잉이 출연해 시민과 함께 즐기는 크리스마스 전야 축제가 될 예정입니다.
세종시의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는 제백이 회 정례회 기간 중 십팔 일부터 십구 일까지 양일간 이천이십오 년도 세종특별자치시 제삼 회 추가경정예산안과 기금운용계획 변경안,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도 제이 회 세종특별자치시 교육비 특별회계 추가경정예산안을 심사했습니다. 이번에 심사한 이천이십오 년도 세종특별자치시 제삼 회 추가경정예산안은 기정예산 대비 삼 점 이 퍼센트 증가한 이조 이천팔백삼십팔억 원으로 일부 세출 사업의 재원 표기를 정정하기 위해 수정 가결되었습니다. 제출한 예산안의 금액 자체에는 변동이 없습니다. 세종시의 이천이십오 년도 기금운용 계획은 기정 이천구백육십구억 육천만 원 규모에서 양성평등기금 등 세 개 기금을 조정하여 이억 사천육백만 원을 증액하는 변경안이 제출되었으며 심사 결과 원안 가결되었습니다. 교육청이 제출한 이천이십오 년도 제이 회 추가경정 예산안은 보통 교부금 등 세입 감소를 반영하고 인건비, 예비비 등 세출 불용액을 감액한 것으로 기정예산 일조 이천이백십억 원 대비 영 점 육 퍼센트 줄어든 일조 이천백삼십팔억 원으로 편성되었으며 심사 결과 원안 가결되었습니다. 이상으로 세종에프엠 정보센터 구팔구 오 분 브리핑 김수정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